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욥기 3장 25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 있구나. 욥기 3장은 욥기 1장과 2장에 거쳐서 욥이 계속되는 그 고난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3장은 이 2장까지 고백했던 하나님을 정말로 배신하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던 모습과 좀 다르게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불평불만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자기 자신의 태어난 모습, 자기 자신을 저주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3장을 읽으면서 우리가 느끼는 것은 이 모습이 낯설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을 저주하는 모습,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고통 가운데, 여러분들이 힘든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들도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욥의 3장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내가 태어난 것이 너무나 저주스럽다. 내가 태어나지 않았다면 이렇게 고통받지 않았을 텐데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말들을 힘든 순간 많이 하지 않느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인간의 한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욥은 의인이죠. 하나님이 인정한 의인이었습니다. 악을 피하고 하나님의 것을 위해서 항상 예배를 하는 사람이었고 조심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었지만 자신의 한계에 다다랐을 때 결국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견디는 모습보다는 자기 자신을 저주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한 가지 정확하게 깨닫게 되는 것은 역시나 인간은 정말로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보다도 월등히 뛰어나게 하나님을 사랑했던 욥이지만 결국 그가 보여주는 모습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을 갖지 못하고 그의 한계 앞에서 자신을 저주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사실 이러한 모습들은 욥에게만 나타나는 것은 아니죠. 정말 그 하나님께서 인정한 의인, 정말로 이 땅에서 정말로 대단하다고 했던 그 의인, 그 다윗에게도 이런 모습은 보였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정말 하나님 앞에 부족함이 없다고 해도 사탄이 계속해서 우리를 꾀면 넘어갈 수 있는 정말로 약한 존재입니다. 우리의 이 약한 모습이 우리를 약하게 할지라도 한 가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이런 약한 모습이 드러나게 되는 것은 이 사탄이 우리를 괴롭히고 고통을 주고 정말 지옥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보여주는 모습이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은 그 악을 사용해서라도 그 사람을 선한 모습으로 이끌어 나가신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에게 악을 주신 것은 아닙니다. 그런 악한 모습을 보인 것은 자기 자신이 하나님을 믿지 못한 그 베드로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지만, 그 모습을 가지고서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으로 바꾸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욥이 고백하고 있는 그 모습은 사실 욥의 가장 밑바닥에 있는 자신의 어떤 정말로 심연에 있는 하나님을 믿지 못한 모습을 드러낸 것입니다. 오늘 읽은 부분이 바로 그 부분입니다. 그 부분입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내게 임하였다. 욥이 아무리 하나님을 잘 믿어도 그의 중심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보다도 더 깊은 곳에는 그 자기 자신이 위험하게 될 것인가, 정말 그런 두려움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마음이 그로 하여금 하나님을 정말로 경배하게 되는 모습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모습을 욥에게 드러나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통하여 어떻게 되었습니까? 만약 그가 하나님을 정말 경배하고 사랑하지 않는 자였다면 하나님을 떠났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그 모습을 보여주시고 자신이 정말로 악하다는 것을 보이게 하신 다음에 주께서 그에게 은혜를 주셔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결국 그가 하나님을 듣는 수준이 아니라 보는 수준, 더 깊은 믿음, 진정한 믿음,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 이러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욥과 같은 이런 고통들, 정말로 하나님이 살아계시지도 않은 것 같고 내가 하나님을 믿어도 아무런 유익도 없는 것 같은 이런 순간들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정말 욥과 같이 이렇게 불평하면서 하나님을 떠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습이 있죠. 어떤 모습인가요? 아무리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 예수님을 보라.
주님을 본받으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이 욥과 같은 고통이 있었던 순간이 있습니다. 그것이 언제죠? 바로 겟세마네 동산에서였습니다. 그분께서는 얼마나 두렵고 힘들었던지 정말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실 정도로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계셨습니다. 그러나 욥과 같이 그는 자신의 삶을 저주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 가운데서 주께 기도하면서 주님, 내 상황이 바뀔 수 있게 될 수 있다면 그것을 바꾸어 주십시오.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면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한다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예수님과 욥 무엇이 차이가 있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으셨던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끌어 가신다라는 그 섭리를 알고 계셨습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고통이 다가오고 아픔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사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섭리 가운데 이끌어 가시는 그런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섭리는 이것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는데 어떻게 이끌어 가시느냐? 여러분들에게 가장 좋은 것, 가장 선한 것으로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고통이 선하고 좋은 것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들을 하나님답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주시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고 가장 선한 것입니다. 욥에게는 그러한 모습이 없는 부분이 있었죠. 그러한 부분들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욥에게 그런 고통이 허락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할 때 우리가 욥과 같이 우리의 삶을 저주하거나 우리가 정말로 고통 가운데 있다고 절망하고 낙심하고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과 같이 정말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정말 그 섭리를 믿고 나아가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지 않고 그 고통을 통과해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어디에 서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삶이 하루하루 피곤하고 고단하고 힘들어서 욥과 같이 왜 나는 저 사람들처럼 정말 뛰어난 능력이 없는 것인가? 왜 나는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먼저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구원하여 불러주셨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길을 정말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그 뜻을 믿고 주님만 의지하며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감정이 힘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감정을 넘어 믿음 가운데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냉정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힘들고 어렵고 그리고 그들과 비교했을 때 부족해 보입니까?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의 또 다른 섭리, 하나님의 그분께서 이끌어 가시는 모습, 그분께서 공의롭게 공평하게 이끌어 가시는 모습 앞에서 내가 정말로 그 사람보다도 열심히 살아왔는가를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주께서는 부지런한 자에게는 정말 그 부지런한 대가를 주십니다. 하지만 게으른 자에게는 그에 따른 게으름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그러한 부분으로 여러분들을 정말 다루고 계신다면 그 또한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바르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길 원하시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 또한도 돌아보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욥과 같은 고통이 있다면 그것은 정말로 주께서 여러분들을 세우시기 위한 것이니 그 섭리를 따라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종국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기도하고 오늘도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귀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